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는 연예 전문 방송으로 직접 공부하고 수소문하여 작성한 소식입니다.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이 국내뿐 아니라 세계 곳곳 한류 열풍 속으로 널리 알리기 위한 취지의 채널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에게 강력한 지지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솔로로 데뷔한 김진우의 소식을 다시 한번 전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진우는 지난 15일 오후 12시에 소속사 공식 블로그를 통해 안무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영상 속 김진우는 베이지 컬러 수트를 입고 꽃미남 비주얼을 보여줬습니다. 와, 정말 잘생겼더라고요. 또한 한편의 뮤지컬을 떠올리게 하는 스토리텔링 안무가 관전 포인트인데요. 첫 등장부터 휴대폰을 보는 듯한 연기가 또또또 가사와 완벽한 싱크로율을 이룹니다. 특히 난 네게 전화를 걸어 또또또와 같은 후렴구에서 콕콕 찍는 손짓을 이용한 포인트 안무가 연애를 했을 때 느끼는 섬세한 감정까지 파고들게 만듭니다. 이어 또또또의 랩 파트 송민호도 안무 영상에 직접 등장하면서 이번 음악방송 무대에서 김진우와 송민호를 함께 또 볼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같이 등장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김진우의 데뷔 첫 솔로곡인 또또또는 이날 아이튠즈 차트 기준으로 전세계 13개 지역에서 1위를 달성했습니다. 와우, 노래가 진짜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만한 곡이고요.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빌보드는 김진우의 솔로곡에 대해 멜로디의 많은 부분을 이끌어 나가는 매끈한 리듬 기타와 반복적인 후렴구를 특징으로 꼽으면서 이 트랙은 김진우가 가진 미성을 감미로우면서도 역동적으로 보여준다 라고 호평을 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진우야 노래 진짜 좋아, 진우야 너란 가수 참 멋지다, 노래 가사 안무 다 좋아, 섬세한 표현력까지 잘 어울리는 노래 또또또, 진우 화이팅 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많이 보였습니다. 노래, 안무, 가사까지 전부 다 좋은 김진우의 또또또, 이번 활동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